Sparkling wine. Like French champagne.
Yeah.
Chardonnay.
Chardonnay.
샤도네.
Chardonnay. Sparkling wine.
자, 자, 시음 한번 해봅시다.
야, 이거 welcome drink 이런 걸로 되게 좋겠다.
그렇게 heavy하지 않고 어 괜찮은데?
안 달아서 좋다.
Very popular?
Very popular.
Baby, baby, Baby.
Very baby? Baby down there?
Yeah.
Yeah.
Your baby?
My baby.
Oh.
Yeah.
Son, daughter, Son, daughter, Son.
My son. My son.
귀여워.
Name? What's name?
His name is Harry.
Harry.
Wow, Harry. Harry.
와, 인형 같다, 인형 같아.
너무 귀엽다.
어, 와, 인형 같다.
그럼 해리가 땅을 다 물려받는 거예요?
Harry's um like Prince Harry.
그래도 대답하다.
Okay, so the next wine we're gonna do uh, is where we get a lot of our trophies from.
Oh.
So it's our Semillon.
Semillon.
Coolangatta Estate, Wollstonecraft Semillon.
Semillon.
Very good with seafood.
Semillon.
Very good with oysters.
와, 이거 seafood랑 딱. 응? 와, 그.
Could you drink red wine?
아 근데 나는
Red wine.
We are we're gonna do something similar to Shiraz.
Shiraz.
Yes.
Shiraz.
Shiraz!
Korean like Shiraz.
With Coolangatta Shiraz. Good with a Aussie steak.
와, 이거 어저께 고기랑 먹으면 맛있겠다. 맞다.
이게 딱. 난 이거다. 난 이거야.
I have a very special wine for you.
Yeah.
And you can meet my son when I pour that special wine.
해리? 해리 서비스.
Harry's
아들을 위해서 만든 거야.
We're gonna.
해리.
해리 서비스.
예. 야, 잘생겼다.
와, 진짜 인형 같아.
아니 근데 너무 순하다.
코도 완전 어떡해 지금 어, 이빨 났다. 아랫니 났다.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아, 인형
아니 난 진짜 이런 애기 보면 하나 더 낳고 싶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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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해리 보니까 또 낳고 싶어.
해리 하비스. To Harry.
해리를 위하여.
For Harry.
For Harry. For Harry.
Cheers.
For Harry happiness.
Amar é tolice, bobagem, ilusão.
아, 해리. 해리, thank you.
와, 해리 good.
해리, thank you. 고맙다, 해리야.
Bem que ele disse, olha essa embrulhada.
자, 여러분 이제 어, 네 종류를 드셔보셨으니까 한 명씩 정하세요. 제가 gift. One bottle, 오케이?
진짜? Wow.
야외로 갑시다.
어, 끝에 저희 경치 보면서.
오스트레일리아 하면 어벤져스 합시다.
오, 오.
Yeah, you pay.
Bill, he's paying.
오케이.
You gotta pay it all.
Korea money king.
Oh, yeah, let's get it on.
Don't lose that.
아, it's my heart. It's my
Declined. Try again.
Uh, try again.
Huh? Why?
Declined.
Client? 어,
Declined. You've been spending up big today.
어, 안 됐네.
됐대?
응.
왜 한도 초과돼?
자.
밝아야지.
도난 카드입니다.
어, 카드 사고 방지센터에 전화 왔어. 잘못 긁었다고.
Oh, declined again.
받아서 아니라고 해야 돼.
Do you have another card you can try?
맞다고.
Another card?
한도가 초과야?
아니, 하도 써가지고 도난 방지에 전화가 왔어. 지금 몇 번을 쓴 거야, 내가 돈을. 그래도 즐겁습니다.
자기가 얘기하면서도 비호감이라는 게 느껴졌나 봐.
There we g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ere we go. You're very welcome.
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이거 완전 저거다. 본인 카드라는 게 확실히 증명되는 순간이다. 통화해봐, 통화해봐, 통화해봐.
나 싱가포르에서도 왔었어요.
진짜?
계속 긁으면 나와.
내가 쓴 거 맞다고 해줘야 돼.
근데 진짜.
어.
네, 입니다. 회원님 안녕하세요.
예. 전화가 와가지고요.
네, 좀 연속적인 결제라든지 그런 사고 방지 차원에서 시스템에서 필터링 돼서 제가 연락드렸던 부분은 확인이 되고요.
예.
제가 필터링은 바로 제거했어요, 지금.
아, 예. 아, 제가
전화 종료 후에 다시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 제가 개그맨 김준호인데요. 아, 제가 개그맨 김준호인데요. 여보세요?
네네. 아, 이거 그냥, 네, 그냥 전화 종료 후에 다시 이용하시면 되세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감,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예, 예. 예. 아, 괜히 개그맨 김준호라고 했다.
형, 근데 형 카드로 계속 긁는다는 게 이제 판명 났네.
그래, 이게 이게 사람들이 알아야 돼. 안 믿더라고.
어.
그래, 이게 이게.
어떻게 날도 좋고 수영 뭐 해야 되지 않아요?
동민이 형 흰수염 계속 보인다. 준호 형도 흰수염 보여. 봐봐. 근데 만약에 이거 독박 되면 모양 만들면 안 되죠?
안 되지.
되면 다음 나라에서 끝날 때 면도야.
그래, 상관없어 뭐.
네가 걸릴 거니까.
자, 그럼 난 너랑 그거 해보고 싶어. 네가 지니어스라. 문제 내서 지식.
오!
아,
뭐?
아니 제가 그 사람 사람들이 너무 체급이 안 맞는 게임 한다고 욕할까 봐 그러는 거예요.
종목을 선택해서.
뭐 욕할까 봐 그러는 거예요.
아!
아니 라이트급이 헤비급한테 계속 무슨 뭐
야, 한 병 더 시켜봐.
와.
너는 약간 좀 이제 응용하는 거고, 이거는 약간 과거에 공부를 얼마나 했냐 게임이야.
뭐 비록 제가 공부는 안 했지만 뭐 비록 제가 공부는 안 했지만 예.
비롱. 비롱.
요량 비룡이다.
이런, 이런 비록 먹을 놈을 봤나?
비룡, 비룡. 비룡.
자, 지금이야. 지금이야, 가자. 자, 세 분이 회의하세요.
쉬우, 쉬우면서 어, 다 알만한데 어, 아리송한 거 있잖아.
다 알만한 것도 해야 돼. 응.
예를 들어 뭐 나무.
이거 이거 아 이건 이거는 근데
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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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빨리 갑시다. 지금 이거 수염 기르기예요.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예?
우리가 독박 투어하면서 많은 호주 달러를 썼습니다. 호주 달러 현재 검색창에 검색했을 때 환율을 적어 주세요.
오늘자 환율입니다.
오늘자 환 예, 검색창에 쳤을 때 환율입니다.
아예 모르.
녹색창에 컸을 때?
검색창에
저는 아예 모르는데요.
제일 많이 썼는데.
호주 일 달러에 한국 돈.
쓴 걸 호주 일 달러에 호주 달러를 아주 많이 썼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돈으로 여러분들이 환산을 많이 했거든요.
자, 가장 근사치에게 첫 번째 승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근사치를 적어주세요.
백에 십오.
자, 벌점, 아니, 벌점. 네, 과연 누가 골든벨을 울릴지.
형 썼어?
뭐 그냥 대충 썼어요.
와.
이야, 빠릅니다.
잘못됐어.
정답판 머리 위로 들어주세요.
자, 정답판 들어주세요.
딴딴 딴 딴 딴. 딴딴 딴 딴 딴.
따다다, 딴따, 야, 비슷해, 비슷해.
오, 비슷해요. 팔오칠 점 구삼, 팔오이 점 일오.
자, 정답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십오 퍼센트 정도였거든.
와 대박.
독박 골든벨 첫 번째 경기 호주 달러의 환율은 두구두구두구 정답! 앞자리는 팔입니다. 팔입니다.
아. 흔들어 주시고요. 흔들어 주시고요.
형 그거 써. 형, 형 그거 써. 위에. 친구들아 미안해.
너 거기 있어. 난 맞추려고 나온 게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자리 오입니다.
두 번째 자리. 와!
자, 이번에 자릿수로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그렇지요. 그렇지요. 그렇지요.
자, 호주의 현재 달러는 팔백오십구 점 구오, 팔백오십구 점 구오. 장동민 승리!
따다라다.
종이 비행기.
따라다라다.
나도 이거 간신히 생각하는 거야. 십오 퍼센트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체급이 안 맞는데 그래도 맞춰주네.
자, 현재 스코어 일 대 영.
어떻게 알았대? 팔오칠인지.
다음 문제 나갑니다.
자, 호주의 국기를 아시나요? 자, 호주의 국기에는 별이 있습니다. 과연 호주 국기에는 몇 개의 별이 있을까요?
별이 있어요?
자, 우리가 여행하면서 호주 국기를 수도 없이 봤어요.
호주 국기에. 아, 썼어요?
아니, 저는 그 뭐.
전 유추하는 게 한 개 아니면 열두 개인 것 같아요.
아, 오.
어.
자, 정답판
음.
들어주세요. 딴딴딴딴딴.
두 배 차이 난다.
자, 장동민 씨는 여섯 개고요. 김준호 씨는 열두 개입니다.
호주 국기가 기억이 안 나지만 그냥 중고등학교 때 들은 역 그냥 저기로 호주가 이제 그 독립을 할 때 여섯 개 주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미국처럼 주의 상징으로 별을 여섯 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
저는 이제 장동민 씨랑 다르게 제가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호주에는 십이지신이 있었거든요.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해가지고 십이지신이 있어서 그 별대로
오.
캥거루띠, 코알라띠, 딩고띠.
맞아요. 딩고도 있었고 그 동물의 어떤 별을 따서 열두 개의 별을 국기에다가 넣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마지막 별이 뭔지 아세요?
뭐요?
Oyster였습니다.
Oyster띠, 굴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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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띠.
굴띠가 있었어요. 호주에는 굴띠가
아, 호주엔 굴띠도 있구나.
굴띠로 태어난 애들은 다 그 해녀시켜야 되겠다.
유명한 호주의 음식과 호주의 동물들.
어, 음식과 오이스터티.
좋습니다. 이 두 분 중에 정답자가 있습니다.
있습니까? 오!
자, 정확히 근사치도 아니고요. 정답자가 있습니다.
어, 진짜로요?
정답은 여섯 개가 정답입니다. 여섯 개가 정답입니다.
형 진짜 똑똑하다. 와, 친구들아, 내 수염 기르는 거 다음에 보여줄게.
진짜 대단하다. 오, 축하해.
역사, 진짜 지니어스다.
와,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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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 와, 축하해.
게임도 다 만들어내.
오, 대단하. 진짜 똑똑하다, 너.
역사도 다 알아.